미국의 차세대 분대화기 사업, 그러니까 최종 우승작이 선정되기 전에도 그랬지만 선정된 후에도 회의적인 시선들이 많더라고.
그렇지. 뭐 대략적으로 요약을 해보자면은 총이 너무 무겁다. 그리고 뭐 소총 버전인 MCX 스피어는 장탄수가 이 20발밖에 안 된다. 반동이 너무 강하다. 더 강력한 방탄복이 등장하면 또 무용지물이 될 거다. 등등등.
우리나라도 6.8mm 소총을 본격적으로 도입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일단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6.8mm 탄은 미국 NGSW용으로 개발된 6.8mm 탄이라는 게 전혀 달라.
아, 그래요?
아프가니스탄 전쟁 당시 미군 제5특전단 소속 건스미스 스티브 홀랜드 상사가 개발한 6.8 SPC랑 동일 규격으로 이 위력은 5.56mm 탄과 7.62mm 탄의 중간급이라고 보면 돼.
NGSW 사업이 망할 때를 대비해서 개발된 HKG-56에도 쓰였던 탄이고 말이야.
그럼.
그럼 결론적으로 두 분 생각은 어때요?
NGSW가 너무 광고 아니냐?
네.
NGSW를 단순히 현존하는 모든 방탄복을 관통하는 총, 이 정도로만 생각한다면 100% 과유불급이 맞아.
그런데 이 NGSW에 곁들여지는 XM157 사격 통제 장치나 FWS-I, 그리고 머리에 뒤집어 쓰는 ENVG-B나 IVAS까지 포함해서 고려해본다면은 얘기가 완전히 달라져.
사격 통제 장치까지는 알겠는데 나머진 다 뭐죠?
모든 사수의 아이언맨화를 위한 장비야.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내 위치, 적 위치, 미니맵 다 뜨고 총을 움직이는 대로 조준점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무선으로 연동돼서 낮이건 밤이건 안개가 끼건 바람이 불건, 그러니까 총을 똑바로 들고 쏘건 삐딱하게 놓고 쏘건 어떤 자세로 쏴도 one shot one kill을 가능해주는 장비들이지.
헐, 완전 사기템이네.
6.8mm NGSW는 유효사거리가 600m인 만큼 이 아이언맨 체계와 합쳐지면 모든 보병의 지정사수화가 가능해. 뭐 그런 의미에서 이 총이 무겁고 탄창 용량이 부족하다고 시작하는 거는 현재 뭐 20발들이 7.62mm 지정사수총을 운용하는 병사들 입장에서 이 수긍하기가 좀 어려운 지적이 아닐까 싶어.
그리고 6.8mm NGSW처럼 과격한 총기가 필요 없는 전투 환경에서는 아이언맨 체계에 5.56mm 총기 결합해서 쓰면 그만이야. 고로 우리 대한민국 육군이 6.8mm 체계를 도입해야 한다, 말아야 한다, 이런 논의는 지금 현재로서 너무 앞서 나간 거라고 봐야지.
중요한 건 6.8mm NGSW가 아니라 아이언맨 체계다?
그렇지.
갑자기 궁금해지네. 저 아이언맨 장비들 하나하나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자세히? 후회할걸.
아이, 적당히 알아서 요점만 확실하게.
좋아, 이 모든 사수의 아이언맨화가 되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쳐왔는지 그 풀 스토리를 쫙 한번 풀어드리지.
독소전쟁이 끝나가던 무렵인 1945년 2월 소련의 저격수들에게 된통당하던 독일군이 준비한 비장의 카드가 있었으니 이름하여 밤피어! 독일어로 흡혈귀란 뜻으로 적외선 라이트가 달린 적외선 투시 스코프였어.
원리가 뭐예요?
눈에 안 보이는 적외선으로 목표물을 조사한 다음 이 반사되는 적외선이 광전 음극을 통과하면 전자가 발생하게 돼. 이걸 광전 효과라고 하는데 이 전자를 2만 볼트가량의 고전압으로 가속해서 형광 스크린에 충돌시키면 가시광선으로 바뀌어. 즉 눈으로 식별할 수 있게 된다 이거야.
문제는 무게였는데 적외선 라이트랑 적외선 투시 스코프 무게만 2.25kg. 이걸 구동할 배터리는 목재 케이스까지 포함해서 13.5kg. 거기다 방독면 통에 담긴 광전 음극 구동용 배터리에 STG 44 본체까지 합치면 전체 무게가 25kg에 육박해.
와, 그 정도면 사수 허리가 휘다 못해 부러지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흡혈귀란 별칭에 걸맞게 야음을 틈타 이동하는 소련군 저격수들을 일방적으로 금살시키는 가공할 위력을 선보였어.
그리고 미군도 2차 대전 당시에 이 흡혈귀와 굉장히 비슷한 구조의 M1 이 적외선 투시 스코프를 개발해서 M1, M2 카빈에 장착한 다음 오키나와 전역에 투입했는데 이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이 반자의 돌격을 감행하는 일본군을 확 쓸어내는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했고,
6.25 때는 훨씬 업그레이드된 M3 적외선 스코프를 장착한 M3 카빈을 투입해서 역시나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쳤지.
근데 왜 적외선 스코프를 STG-44나 M1, M2 카빈에 올렸죠? 훨씬 강력한 칼98K나 M1 개런 같은 총에 올려야 장거리 저격이 가능하지 않나?
이 당시 2만 볼트 배터리로 구동되는 나름대로 강력한 M3 적외선 투시 스코프도 가시거리가 40m가 채 안 됐거든.
아,
사물을 식별하기 위해 별도의 적외선을 쏴야 하는 만큼 그러니까 액티브 방식의 0세대 야간 투시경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게도 무겁고 가시거리도 짧았지만 야간전 한정으로 워낙 압도적인 위력을 발휘했기 때문에 미군은 연구에 연구를 거듭!
적외선 라이트 없이도 야간 투시가 가능한 1세대 야간 투시경을 만들어냈으니 이름하여 ANPVS2 Starlight Scope.
오, 등에 짊어지고 다니던 배터리가 사라졌네요.
아이 뭐 눈썰미 좋네. 이 1세대는 적외선을 쏘는 대신에 스타라이트, 즉 별빛 수준의 희미한 가시광선을 증폭시켜서 투시하는 방식이야. 뭐 별도의 조명이 필요 없는 관계로 패시브 방식이라고 하는데 뭐 기본적인 원리는 0세대랑 거의 비슷해. 차이가 있다면 이 광전 음극에서 생성된 희미한 전자를 이 소형 배터리로 구동되는 전자 증폭기로 증폭시킨 다음 형광 스크린에 투사시켜서 이 광 증폭된 상을 얻는다는 거지.
이렇게 렌즈를 통해 들어온 빛을 전자로 변환한 다음 증폭시켜서 스크린에 보여주는 유닛을 영상 증배관이라고 하는데 1세대 영상 증배관의 전자 증폭률은 1000배야.
즉 빛을 1000배로 증폭시켜준다는 의미지.
하지만 1세대 영상 증배관은 이 쟁반같이 둥근 달 정도는 떠줘야 이 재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스타라이트는 증폭률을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해 영상 증배관을 여러 개 직렬로 연결해서 이 증폭률을 10만 배까지 올려놨고 가시거리도 최대 400m까지 늘어났어. 덕분에 야간 투시경 본체는 여전히 박격포탄 사이즈지.
그래도 성능이 엄청 좋아졌네요.
곧이어 등장한 2세대에 비하면 애들 장난이지.
1세대의 경우 이 전자증폭기 하나로 이 전자를 증폭했다면 2세대는 이 수많은 전자증폭기가 집적된 micro channel plate를 통해 이 전자를 무지막지하게 증폭시켜서 형광 스킨을 갖다가 쫙쫙쫙 때려줘. 덕분에 이 영상 증배관 하나의 광 증폭률이 무려 2만 배에 달해.
참고로 1세대는 영상 증배관을 여러 개 연결시켜서 증폭률을 높였지만 2세대는 micro channel plate를 쓴 덕분에 영상 증배관을 덕지덕지 이어붙일 필요가 없어. 덕분에 베트남전 당시 AN/PVS-5 같은 컴팩트한 물건이 등장했지.
항공기 파일럿용으로 개발된 SU-50 야간 투시경을 보병용으로 개량한 건데 가장 큰 장점이라면은 뭐가 있을까? 맞춰봐, 썰PD.
양안식이니까 원감도 느껴지고 시야각도 넓어진다?
그렇지! 지금까지 야투경은 이 총에 설치를 했기 때문에 야간 조준 사격엔 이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어. 하지만 이 단안식인 관계로 시야각이 좁고 원근감도 거의 안 느껴져서 이 야간에 이동을 하거나 근접 전투 시에는 굉장히 불편했다 이거야.
근데 PVS-5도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어.
조준이 어렵죠?
어떻게 알았어?
저도 그 정도는 압니다.
추가 설명을 하자면 매뉴얼은 auto focusing 기능이 기본 장착인 관계로 목표물과 조준기를 자유롭게 오가며 초점을 맞출 수 있는데, 야투경은 어디 한 군데 초점을 맞추면 이게 다른 데 전혀 안 보여.
결론적으로 이 정확한 조준 사격 대신에 지향 사격을 할 수밖에 없다 이거지. 그래서 나온 게 AN/PAQ-4, 이 적외선 표적 지시기란 물건인데, 이 표적 지시기에서 조사된 적외선 레이저를 적외선이 감지되는 야투경으로 보면서 사격을 하는 거야. 이게 0점 조정만 잘 해두면 레이저가 닿는 곳에 그대로 총알이 박히니까 뭐 조준 속도와 정확성이 엄청나게 향상됐지.
하지만 이런 무기로도 부족했는지 미군은 베트남에서 철군을 결정하고 그 길었던 전쟁의 교훈을 곱씹으며 더 치명적인 장비 개발에 열을 올리게 되는데,
우선 표적 지시기의 경우 AN/PAQ-4B란 놈이 등장했어. 이 총열 덮개나 레일에 부착해서 쓰기 좋게 외형이 박스 형태로 변경됐고 이 적외선 출력도 강해지면서 조사거리도 늘어났지. 그리고 1995년부터는 새로운 기능이 추가된 적외선 표적 지시기가 등장했는데 AN/PQ2 ITPIAL, 즉 적외선 조명장치가 추가된 아주 신통방통한 놈이야.
예전에 마루에서 M4A1 RIS 처음 나왔을 때 더미 PEQ2를 배터리 케이스로 썼잖아.
아, 그게 PQ2 베이스였나? 뭐 암튼 뭐 M4A1 RIS, 야, 이거 뭐 실총도 혁신적이었지만 에어소프트건으로 나왔을 때도 그 파급력이 어마어마했지. 이 배터리 케이스부터 시작해서 이 레일에 주렁주렁 다는 옵션들이 폭발적으로 쏟아져 나왔거든.
잠깐 질문!
에?
표적 지시기에 달린 적외선 라이트 기능을 제대로 쓰려면 적외선 탐지 기능이 있는 야투경을 써야 된다는 건데 그걸 말씀해 주셔야죠.
아, sorry sorry sorry. 미군이 1980년대 중반부터 제식으로 쓰던 3세대 야투경 PVS-7이 바로 그런 놈이야. 걸프전을 거쳐 현재까지도 명맥을 잇고 있으니 야투경계의 고인물이라고 할까?
작동 원리가 어떻게 되죠?
아, 이거 2세대랑 거의 동일한데 광전 음극 소재를 이 광전 효과가 탁월한 이 갈륨 비소로 바꾼 덕분에 광증폭률이 기존의 2만 배에서 5만 배로 증가했어.
그 덕분에 탐지할 수 있는 빛의 대역폭이 적외선 영역까지 넓어져서 앞서 설명했던 적외선 라이트가 달린 표적 지시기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했고, 강한 빛을 자동으로 차폐해주는 기능은 덤이야.
근데 왜 양안식에서 단안식으로 바뀌었죠? 시야각도 좁아질 텐데.
뭐 대물렌즈는 하나지만 접안 렌즈는 일단 두 개니까 단안식은 아니고 유사 양안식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만들면 일단 가격이 저렴해지지.
기존에 쓰던 PVS-5는 무게가 무려 850g이나 나가서 목 디스크가 걸리기 딱 좋았는데, 신형 PVS-7은 680g으로 무게가 확 줄었다는 장점이 있어.
이후 2000년경엔 헬멧에 달 수 있고 총에도 달 수 있는 AN-PVS-14가 이 미군 제식으로 채택이 됐는데, 야, 내가 이것 때문에 호되게 당한 적이 있어.
어쩌다가요?
몇 년 전에 서바이벌 게임 뜰 때였는데 이 멤버 중에 한 분이 이 PVS-14 레플리카를 갖다가 야간전에 들고 오신 거야. 그때 내가 야투경의 무서움을 뼈저리게 느꼈지. 이게 웃긴 게 내가 당할 땐 몰랐는데 PVS-14 달린 총을 빌려가지고 게임을 뛰어보니까 아, 진짜 뭐 적나라 하더만.
왜요?
아니 여기서 뻔히 다 보이는데 <laughs> 뭘 또 엄폐 은폐를 한다고 바닥을 뭐 박박 기어다니시는 거야. 뭐 그래서 미안한 마음에 딱 한 발씩만 쏴서 이 전사시켜드리려고 했는데, 아, 이게 뭐 야간전이라 안 보일 줄 알았는지 한 방 맞고는 안 나가시더라고.
그래서
뭐 나갈 때까지 계속 들이부었지.
거 치사하게 치트키나 쓰고 말이야.
근데 나도 그 야간전 때 그 야투경에 당해보니까 왜 미군이 야간전 장비에 그렇게 진심인지 이해가 되더라고.
이유가 뭐죠?
뭐 전술적인 차원에서 이게 압도적으로 유리하거든.
쉽게 말해서 야간전 장비만 뒷받침된다면 아군의 피해는 최소화하고 이 적군의 피해를 극대화할 수 있다 이거야.
야, 진짜 치트키네.
이게 야투경만 치트키가 아니야. 다른 장비 때문에 실전에서 큰 논란이 있었어.
그래? 얘기해봐.
2004년 이라크 팔루자에서 대규모 전투가 벌어졌는데 미 해병대가 공격의 선봉에 서서 4월 내내 전투가 이어져서 미군 전사자는 27명, 이라크인 사망자는 800여 명이었어. 그런데 전투가 끝나고 확인해보니까 총상을 입고 사망한 이라크인 대부분이 헤드샷을 당한 거야. 미군도 사망자들의 상처를 면밀하게 조사하기 전까진 반군들이 전투 중에 처형당한 걸로 생각했을 정도였고, 반군들은 미 해병대가 치사한 술수를 써서 이렇게 된 거 아니냐고 길길이 날뛰었지.
그래서 정확한 이유가 뭐 밝혀졌나?
당시 반군들은 창가에서 머리만 빼곡 내밀고 사격을 했는데 M16A4의 ACOG 4배율 스코프로 무장한 미 해병대원들이 그걸 다 잡아낸 거야.
그러니까 미 해병대도 그렇고 반군도 그렇고 광학 장비 하나 달았다고 이렇게 명중률이 올라갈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해서 벌어진 해프닝이었어.
하긴 뭐 주간에 원거리 교전으로 조준 사격할 땐 스코프만 한 게 없지.
광학 장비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게 된 미 육군은 2008년부터
모든 보병은 조준용 광학 장비를 반드시 장비해야 한다.
이런 정책을 실시하게 됐지.
그리고 같은 해 새로운 차원의 강화형 야투경 AMPSQ-20을 실전 배치하기 시작했는데,
얼핏 보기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아이언맨 체계의 초석을 다진 기념비적인 장비가 바로 이 물건이지.